산안드레스 네, 버그판 2편 찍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마침내 여기 있네요. 제가 이거 갖다 1편 찍었을 때 아따 돌았었죠? 네. 타야 돼. 타자. 가자. 역시 클라스야. 뭐지? Oh my God. 아니야, 날아야 돼. 도망가. 아, 왜 날지 못하니? 왜 날지 못해? 왜 날지 못하니? 왜 날지 못하니? 왜 날지 못하니? 올라가려면 한참 걸려요. 찾길은 조심해야 됩니다. 얘 대박이네. 내 대박이 아니고 괴물이야. 나 어차피 괴물이지 뭐.
Waits for no one, chump.
아니, 왜 못 올라가니? 아니, 왜, 아니. 왜 날지 못하니? 아, 왜 죽었네? 저기 한번 가보자. 그래서, 아, 진짜 얘들아. 우와! 안 돼, 내려, 내려. 야, 왜 못 내려? 진짜. 버그판이라도 죽네? 와, 사기네, 사기. 안 죽는 역할도 할 수 있는데. 아, 나 왜 여기서 태어나니? 과연 순간이동을 피할 수 있을까? 아, 그냥 이거 타. What the fuck?
Stall out, dude.
간다, 대포 발사! 안 돼, 박지마! 안 돼, 불 보지마! 어. 빨간색 표시 때문에.